이번 주 칼럼에서는 비트코인과 롱테일 법칙에 관하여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롱테일 법칙을 알기 위해서는 파레토 법칙을 함께 공부해야 하는데 파레토 법칙이란 다음과 같습니다. 이에 반해 롱테일 법칙은 다음과 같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시장 점유율을 비트코인 도미넌스라고 말하는데, 즉 수백 가지의 암호화폐 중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을 말하는 겁니다. 글을 작성하는 7일 오전 11시 현재 42.18을 기록하고 있습니다만 시장 초기에는 당연히 100이었지만 불과 20년 12월 초반만 해도 75 정도의 수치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불과 5개월 만인 21년 5월에는 39.6까지 하락하였고 현재와 비슷한 양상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은 암호화폐 시장 중에서 BTC마켓에서는 기축통화로서 역할이 매우 중요한데 이를 우리는 사토시 값이라고 주로 표현합니다. 즉, 리플의 가격은 업비트 기준 원화 가격이 854원이지만 사토시 값으로는 1654토시, 즉 현재 비트코인 가격 5178만 1000원의 저수치를 곱하면 854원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비트코인의 상대적 시장 점유율이 낮아지게 된 이유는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비트코인 이외에 두각을 나타내는 이더리움, BNB, 솔라나, 폴카닷 등의 대항마가 많은 성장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DeFi라는 개념이 발전하면서 비트코인을 제외한 코인들을 장기간 투자하는 사람이 증가했다는 점도 이유로 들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비트코인 이외의 피아트 머니, 우리말로는 명목화폐로 쉽게 생각하면 정부 중앙은행이 발행하고 보증하는 원화나 달러 같은 돈으로 직접 거래하는 비중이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비트코인 가격 자체가 5천만 원이 넘는 상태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매수한 후에 이걸로 알트코인을 매수하는 것 자체에 대한 리스크가 증가한 점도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리플의 경우처럼 854원 정도 되는 암호화폐는 불과 1654토시 정도의 가치밖에 되지 않는 괴리가 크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비트코인의 수량이 대폭으로 증가하고 있지 않고 반감기를 거치면서 채굴되는 양이 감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시장 점유율에 있어서는 장악이 쉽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이제 롱테일 법칙으로 설명해야 한다.
비트코인은 만들어진 시기부터 약 20년 12월까지 도미넌스 75 정도를 유지하고 있을 때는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파레토 법칙이 적용되는 시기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불과 5개월이 지난 21년 5월 즈음부터는 약 40 정도의 수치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 정도의 편차를 가진 38에서 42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제는 롱테일 법칙이 적용되고 있다고 판단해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상태에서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다시 75 정도가 되려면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 가격이 폭락하거나 알트코인 가격은 그대로 유지된 상태에서 비트코인만 2배 정도 올라야 하기 때문인데, 비트코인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발생할 확률은 현저히 낮다고 판단됩니다. 필자는 롱테일 법칙과 구독경제를 논하고 싶은데 최근 마이크로소프트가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82조 원, 즉 주가 종가의 45% 높은 프리미엄을 주고 인수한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콘솔 게임 업계에서 선두주자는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이었고 MS는 후발주자이면서 하드웨어는 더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기도 하지만 아직까지 구독자 수는 적어 온라인에서 유저들 간의 게임을 할 때는 매우 불편하다는 평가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MS는 왜 이렇게 거액을 베팅해서 블리자드를 인수했을까요? 예전에 파레토 법칙을 적용하던 비즈니스 생태계에서는 게임 한 장당 약 45,000원 정도를 받고 판매하는 것이 주력이었다면 이제는 롱테일 법칙을 적용하여 게임 패스라는 서비스에 매월 7,900원을 결제하여 이용하는 것으로 변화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연간 비용으로는 94,800원이 되며 게임 CD 한 장 45,000원보다 약 2배 정도 객단가가 더 높습니다. 즉, 고객에게는 게임 패스라는 서비스를 제공하여 게임 CD 한 장 45,000원 가격의 월간 약 20% 수준, 연간으로는 약 2장 정도의 비용으로 여러 가지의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부가가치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러한 변화의 근본적인 원인은 인터넷의 발달과 특히 유튜브의 발달입니다. 개인적인 측면에서도 예전에는 대기업이 아니면 좋은 제품이나 서비스를 홍보할 수 있는 수단은 있었지만 광고 비용이 너무나도 비쌌기 때문에 감히 할 수가 없었고 파레토 법칙이 작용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유튜브 채널을 5분도 안 걸리는 시간에 만들 수가 있고 이를 통해 꾸준히 알려나간다면 개인이나 작은 기업도 성장할 기회가 주어지는 조금 더 공평한 세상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따라서 화장품 시장처럼 진입장벽이 낮은 시장에는 언더독, 즉 열세에 있는 약자가 승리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암호화폐 투자 시장에서 2022년에 주목해야 할 점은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 중에서 성장 가능성이 큰 언더독 종목을 발굴하고 꾸준히 투자하여 이익을 거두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실체가 있으면서 펀더멘털이 견고하고 기술적으로도 일정 수준 이상이면서 비즈니스적으로도 협업을 잘하는, 아니면 잘할 것 같은 종목이 있다면 그러한 암호화폐가 올해 두각을 나타내게 될 것입니다. 현재 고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뒤따르기보다는 저평가 우량 언더독을 찾는 것에 시간을 쏟는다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